다이빙을 가려고 이제 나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다이빙하는 이제 그 저희 가게거든요. 이렇게 이 층 카페라고 해서 위에 카페도 있고 전형적인 딱 물질하기 좋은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비들 보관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장, 다이빙 끝나고 와서 민물로 장비 세척하는 데들 저렇게 다 옷 걸어서 장비 세척해서 말려야 됩니다. 그날 그날. 안 그러면 소금기가 장비에 묻어 있어서 망가질 수가 있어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Just dive. 뭐 요트가 하나 가라앉아 있나 봐요. 거기 요트 난파선 한번 탐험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이따가 나중에 다시 드릴게요. 오늘은 바다가 되게 잔잔해요.
저희는 이 beach 앞에 있는 이 레스토랑에서 망고 쉐이크 한 잔 마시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한 삼십 분 정도 쉬다가 다시 이제 이 차 다이빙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있는 것만으로 좋습니다.
아, 마지막에 거북이들 막 겁나 왔어요. 오케이, thank you. 와, 오.
아, 마지막 안 갔으면 후회할 뻔했어.
아,
갈 때까지 계속 가까마까.
거북이가 많이 나오긴 했네요. 아, 그래도 마지막에 거북이가 완전 압권이었어요. 되게 컸어요. 첫, 첫 번째 건 되게 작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거북이는 엄청
어.
거북이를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오래 찍어본 건 처음이야.
예.
따라가야 되는데 이 분 동안 계속 안 가더라고.
와, 맛있겠다. 카레, 밥. 근데 여기 참 밥량 적어. 돈가스. 완전 진수성찬. 맛있게 먹. 이 스쿠터를 하나 빌려가지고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뚝뚝이 타고 다니고 뭐하고 해도 비용이 그만큼 나오거든요. 어, 왔다. 이게 사백이래요. 만 원이래요. 하루 좀 넘게 빌리는데 이십사 시간. 그래서 이거 빌려서 좀 구석구석 좀 다녀서 구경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동남아에 오면 이 스쿠터입니다. Hi.
How many helmet?
Yeah. How many? Just only one. I need one helmet.
One, one.
Yeah, again.
Okay, there's also there.
Yeah, 네. This is for, for this is for me?
Yes, this is for you.
Okay, thank you very much. 예, 오토바이 타고 동남아 여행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또 보홀시 같아요. 여기 지금 잠깐 나와서 보스 커피라는 데서 커피 한 잔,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좀 일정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씨. 네. Can I have two iced Americano medium? Yeah, for here. For one, it's just regular, normal, and the other one is, could you put a little less water? Okay, thank you very much. 음, 괜찮습니다. 오, less water. 제 거 요구사항을 제대로 써줬네요. 같은 게 살 게 있다 그래서 같이 오신 일행분이 그냥 여기 길거리 좀 걸어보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필리핀 동남아 마, 동남아 마을이긴 한데 어, 진짜 절반은 거짓말 조금 못해서 절반은 영어 간판이고 절반은 한국 간판이에요. 아, 꽤 유명한 beach인가 본데 한번 걸어가서 살짝 볼 텐데, 아까 나- 낮에 저희가 스킨스쿠버 할 때 잠깐 쉬었던 데가 알로나 비치 그쪽인 것 같아서 가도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왔으니 한번 찍어는 볼게요. 아, 그나저나 두리안 사 먹어야 되는데 두리안이 안 보여요. 제가 동남아 오면 꼭 먹는 과일이 두리안인데 두리안이 필리핀에서도 좀 제일 좀 단가가 세가지고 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찾아서 먹어볼게요. 한번 여기서 하나 사 먹어보겠습니다. 두리안, 어, 두리안 있다.
아, 있어요.
어, 두리안 맛 있다. 오케이, 두리안 맛을 한번 사. 오, 진짜 진짜 두리안 맛 나요.
아, 돌 발로 섰어.
어, 맛있어, 맛있어, 두리안.
자체 배경음악을 넣어줘야 돼요. 함께 가는 거야 나를 믿어. 음. 여기 오니까 또 옛날에 이천일 년도에 군대 제대하고 유월부터 팔월까지 한 두 달간 단기 어학연수 한다고 여기 필리핀에 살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시절이 또 갑자기 떠오르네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 beach랑 사람 구경하는 것만 해도 그냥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한 한두 시간은 금방 시간 때워지는 것 같아요. 뭐야, 이 생선을 이렇게 놓고 판다고? 설마 진짜? 생선을 이렇게 놓고 판다고? 와, 저 안쪽으로는 여기 투숙하시는 분들만 좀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해변은 그냥 누구나 다 와서 들어가도 크게 제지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다 있고 좋네, 좋아. 파도 소리, 야자 열매. 이제 두리안만 찾으면 돼요. 두리안만 찾으면. 교통 지역을 같이 체험하고 계세요. 야, 진짜 퇴근 시간 다가오니까 차들이 엄 차랑 오토바이가 이렇게 뒤섞여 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드디어 두리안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 두리안 무지 많아. Excuse me, I wanna buy some durians.
Yes.
Yeah, durian, just like a half or just um, which is which is very much for.
한번 더.
How about, yeah, how about this one? Do you think good?
Not yet.
Not yet?
Not yet like 익은 거를 먹어야.
예, 뭐. Do you think this one is good?
Yeah.
Okay, I will go for it.
Okay na.
How much does it weigh? Around more than one kilo, two kilo?
Two point That's seven hundred.
Okay, okay, I will go for it. Okay, thank you.
Okay.
Wala hangyo.
six hundred fifty.
six fifty na lang.
Okay, good.
We'll ask the boss.
Yeah, okay. The deal is made. 네, 칠백 달러는 거 육백오십에 깎아서. <laughs> 오, 전문가 투입. 오, 오, 냄새 좋아.
Have gloves.
It smells.
엄청 많네요.
와, 이거 근데 안에 씨가 있어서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고혈압에 좋대잖아요, 이게.
아,
자, 어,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세요. 와, 진짜 잘 익었어요. 어떻습니까?
맛있네요.
자, 표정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한번, 자, 한번 한번 보십시오. 자,
근데 약간 고구마 맛도 나고.
네, 맛있어요. 이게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
자, 한 명 또 두리안의 세계로 또 인도했고,
오, 오,
그러니까 고구마에 바나나에 약간 그, 음, 그런 맛이 다 있어요.
응, 맞아. Jackfruit 향도 좀 나고.
음. 이게 육백오십 페소니까 한 만 삼천 원 되나? 만 원, 만, 만 삼천 원, 사천 원 사이에?
네, 그 정도.
음.
와, 약간 묘하게 중독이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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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도 안 나.
응. 이게 먹는 사람들은 못 먹는다고.
음.
저 죄송한데 이거 영상으로 하나만, 하나만 찍어주십시오.
네. 찍어도
한, 한 이십 초 정도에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이십 초야?
네.
시작했어.
자, 자, 쇼츠에 올릴, 자, 영상 찍고 있습니다.
타임.
아, 시작하셨어요?
어, 네.
다시 좀 껐다가 다시 좀. <laughs> 네. 시작. 여러분, 필리핀 보홀에서 두리안을 맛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진짜 맛있어요. 오.
이십 초, 딱 이십 초 찍었어.
음.
아, 제가 색다른 경험을.
그런 거 다 먹어요, 그냥.
아, 비유가 엄, 비유가 엄청 좋으신가 봐요.
맛있게. 아. 가끔씩은 약간 입맛에 안 맞고 이상하는 것도 있는데 참고 넘기면 똑같더라고요.
Fruit, 망고.
어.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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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망고 있다.
아, 냄새가 나는구나.
저희만 모르구나. 아, 맞.
우리는, 우리는 모르는데 뭐 냄새가 나나 봐요.
그렇죠. 네, 알죠.
빨리 이제 아, 정리하고 다시 이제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두리안 먹방은 여기서 끝!
거기 선착장인데 저는 여기 노을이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노을이 멋진 노을 스팟이랍니다. 그래서 한번 왔는데 조금 시간이 이르게 한 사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사십 분 동안 뭘 하면서, 어, 진짜 맹그로브 같은 약간 그런 맞네.
네, 맹그로브. 아, 맞아. 쇼쇼 맹그로브.
네. 낀 날씨의 영향으로 인해서 일몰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빨리 아니다 싶으면 빨리 미련을 버리고 떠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사소한 거 하나에 미련 두, 두다 보면 이게 여행 진척이 안 돼. 그냥 내 운이 여기까지다 딱 그 생각하고 미련 없이 떠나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일몰 구경 날씨로 인해 실패! 삼겹살 집으로 왔어요. 보홀돈? 한국, 아, 한국에서도 잘 안 먹었던 삼겹살 여기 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있어요.
아, 맛있게 비벼볼게요. 껍데기, 돼지 껍데기도 줬어요. 콩가루까지. 네, 저희는 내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두 분은 안녕히 가세요. 네. 사장님은 사업 번창하시고 <laughs> 저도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숙소로 들어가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 또 신나는 다이빙을 위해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